자, EMDR은 여기 앞에 있는 eye movement가 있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안구운동이다. 이렇게 정리했어요. 안구운동. 그러면 이 안구운동을 하게 되면 거기 2번에 뇌를 자극한다 라고 했어요. 자, 뇌를 자극하고 그 다음에 N, 동시에니까 자, 외상기억을 떠올린다 라고 했습니다. 자, 외상기억을 떠올리면은 이 두 가지의 이중적인 측면이 존재하게 돼요. 동시에 이루어지니까. 그래서 거기 보면 이중자극이 주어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중자극을 주는 것인데요. 여기 있는 외상기억을 떠올린다는 이 측면에서 일종의 노출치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외상기억을 떠올린다라고 했으니까 일종의 노출치료법이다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 안구운동이 일종의 간섭을 한 거예요. 외상기억에. 간섭이 됐기 때문에 이 외상기억은 어떻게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 외상기억의 이미지는 많이 약화가 되겠죠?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정리가 됐죠? 오케이. 여기가 가장 핵심 아니겠어요? 이 부분을 핵심으로 정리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PTSD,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Post Trauma Stress Disorder라 합니다. 자, 이것이 있는 PTSD의 내담자에게 적합하다. 내담자에게 적합하다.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것의 원문이 뭐였죠? 우리말로 안구운동. 자, 안구운동이 있어요. 안구운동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게 뭐예요? 이미지 약화. 이게 둔감화입니다. 안구운동 둔감화 및 재처리 기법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둔감화를 시켜서 여기 있는 외상기억으로부터 좀 자유로워지는 그러한 부분들이 바로 재처리적인 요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정도만 적어 놓으시면 됩니다. 우리 시험에 출제가 돼서 제가 노트에 드렸습니다. 알아놓으십시오. 또 출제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문화 가족 상담 서비스를 보겠습니다. 다문화 가족의 문제에 대한 대안 중심으로 해봤는데요. 한국문화적응 프로그램, 가족보존 프로그램, 법률상담 프로그램, 상담 및 치료 서비스, 연계 서비스 프로그램, 아동 청소년 교육지원 프로그램이 있는데 우리 상담 쪽하고 연관성 있는 것이 4번이 가장 가깝겠네요. 그죠? 반가로 4번만 checking해 주시고, 근데 여기는 그냥 워밍업이고, 설동훈 교수님이 이제 쓴 다문화 가족에 대한 사회적 인식에서 가져온 거예요. 그 다음에 기출문제 확인학습 같은 경우는 다문화 관점에서의 각 상담 이론들이 나오는데 그 상담 이론의 장점도 있을 거고 단점도 있을 건데 그게 시험에 출제가 돼서 그 지문을 그대로 가져왔어요. 상당히 상담 이론적인 접근을 알아야 되겠죠. 상담 이론적인 부분을 알아야 이 문제, 기출문제 확인학습에 있는 게 적용이 됩니다. 자, 워밍업을 좀 해보겠습니다. 한국 문화적응 프로그램, 한국 사회에 새로이 유입되는 사람들이 이제 다문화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한국의 언어, 문화에 익숙하지 않아서 생활에 많은 장애를 경험하게 됩니다. 한국 문화 적응 프로그램을 통해서 좀 더 쉽게 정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데 뭐 한글 교실이나 한국어 말하기 대회나 한국 문화유적지 등 관광, 요리교실, 노래교실, 예절교육 등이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한국 문화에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죠. 가족 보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가족 보존 프로그램은 우리가 다문화 가정이라는 말이 있어요. 다문화 가족 지원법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새로운 가정을 위협하는 스트레스 요인들을 적절히 해결할 수 있어야 가족의 해체가 쉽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가장 많은 게 배우자 학대 문제인데요. 가정폭력 문제인데 배우자와 배우자 가족의 타문화에 대한 이해를 도울 수 있는 교육이나 부모 교육교실이나 부부관계 증진 프로그램, 그 다음에 가사지원, 자녀 양육 도우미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법률 상담도 있는데요. 한국의 국적법은 복잡하며 법적인 권익보호에 관한 지식과 이해가 필요하죠. 그래서 법률구조공단에서 많이 이제 기본적인 상담을 많이 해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를 접근하기 쉬우면서 적절하게 상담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 요구됩니다. 상담 및 치료 서비스 보겠습니다. 적응 과정에서의 과도한 스트레스는 우울증이나 불안이나 음주, 폭력의 문제로 발전할 수 있겠죠. 적절한 상담 및 치료 서비스를 통해서 적응을 도와줄 수 있고요. 문제를 미리 막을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외국인 배우자의 스트레스 관리에 대한 어떤 상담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계 서비스 프로그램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다문화 가정의 문제는 복잡하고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자원 연계가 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이주 가정의 문제는 여러 요소가 복합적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언어 문화적 차이로 인해서 서비스의 접근성이 많이 떨어진 형편이고요. 실정이고 연계 서비스를 통해서 서비스의 접근성을 높여야 할 것입니다. 자, 아동 및 청소년 교육 지원 프로그램을 보면 그렇습니다. 다문화 가정의 자녀들이 교육차별을 이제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문제점이 제기가 많이 됐었죠. 다문화 가족의 경우 자녀가 언어나 학습의 부분에서 어려움을 많이 겪고요. 다문화 가족의 자녀들의 부족한 학습에 대해 지원해 주는 게 교육 지원입니다. 학교 생활에 흥미를 잃지 않도록 학교에 적응을 도와줄 필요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학교에 보면 이제 상담 선생님들이 계시기도 해요. 그런 분들이 또 이러한 다문화 가정의 아동 청소년들을 상담하기도 합니다.
자, 기출문제 확인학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문화 관점에서 각 상담 이론의 장점 또는 단점에 대한 내용인데요. 자, 인간 중심 접근이 있습니다. 칼 로저스의 인간 중심 상담인데요. 소수민족의 내담자 위기를 다룰 때 필요한 구체적 시작 대처 기술이 부족하다. 그 자리 밑줄. 자, 이게 단점이죠. 단점입니다. 자, 그 이유를 잠깐 말씀드리면 다문화 인간 중심 상담에서는요, 어떤 기술이나 기법을 많이 중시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구체적인 대처 기술이 부족하다는 지적을 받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성주의입니다. 관습의 인과 불공평, 다른 말로 오케이, 남성 중심의 가부장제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죠. 이게 이제 관습과 연관성이 있고 불공평이 불평등과 관련성이 있겠죠. 자, 이러한 것을 비판하는 이론이 여성주의, 페미니즘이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 민주화된 사회의 여성 내담자에게 적합한 상담이 되겠습니다. 자, 행동주의인데 여성주의는 뒤에 또 나오니까 최근에 기출이 또 출제가 됐더라고요. 자, 행동주의는 행동 측면을 촉진하는 상담 이론이죠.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을 하는 내담자에게 행동 수정 차원에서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현실치료입니다. 현실치료의 이론적인 배경은 선택이론이라 했어요. 자, 내담자의 행동은 내담자가 선택한 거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선택이론에 입각해서 선택이론에 의해서 내담자들 간의 세계관의 차이는 고려하여야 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자기 결정, 자기 어떤 선택은 내담자가 똑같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내담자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어떤 내담자는 자기 행동에 대한 무책임성을 보이기도 하고 어떤 내담자는 자기 행동에 대한 책임성을 보이기도 하고요. 그렇게 해서 내담자들 간의 세계관의 차이가 있을 건데 그런 것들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선택이론이에요. 선택이론은 현실치료와 연관성이 있으니까. 게슈탈트입니다. 게슈탈트는 우리가 이제 알아차림, 자각 이거하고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형태 실험은 형태주의 상담은 이 말이에요. 형태 실험은 자각, 알아차림을 강조하는 이론으로 정서 또는 언어적인 표현을 억제, 동그라미, 억제하는 문화권의 내담자에게는 부적합하죠. 왜냐하면 정서가 자각이 되고 언어적인 부분이 각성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걸 억제하는 문화권이면 정서를 억제하고 문화를 억제하는 그런 문화권이라면 그 문화권의 내담자에게는 이 게슈탈트 치료가 상당히 힘들겠죠. 이렇게 이해 위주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자, 어려운 거 없죠, 여러분? 네, 크게 어려운 건 없었어요. 앞에 있는 상담 이론을 잘 정리하시면 여러분들이 이런 지문 정도는 충분히 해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실력 다지기 보겠습니다. 위 프로젝트 관련 기관 첫 번째 위 클래스가 있습니다. 자, 위 클래스는 오른쪽에 학교라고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센터가 있습니다. 위센터는 거기 나오지만 네, 교육지원청입니다. 자, 교육지원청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교육지원청. 그 다음에 위스쿨이 있는데 위스쿨은 그 첫째 줄 마지막에 보면 장기위탁 교육기관이라고 나옵니다. 장기위탁 교육기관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에 하나 더 있습니다. 가정형 위센터가 있습니다. 가정형 위센터가 있는데 거기에 보면 첫째 줄 마지막에 어떤 특화형 기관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가정형이니까 특화된 위센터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가정형 위센터가 앞에서 위센터가 교육지원청에 있다고 그랬잖아요. 가정형 위센터가 교육지원청에 있다 그러면 틀리게 되겠죠. 가정형 그냥 특화된 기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정형 위센터 거기에 교육지원청 X라고 쓰세요. 가정형 위센터는 교육지원청에 두는 게 아닙니다. 그냥 위센터가 교육지원청에 있는 것이고요. 자, 한번 보실래요? 위클래스입니다. 학교 안에 설치된 상담실, 그 자리 형광펜 밑줄. 제가 학교 안에 있다고 말씀드렸죠. 친구관계나 진로 등 다양한 고민을 상담 선생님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소통 공간이 됩니다. 학교 적응, 심리 정서적 안정을 위한 개인 상담, 자존감 향상, 사회성 증진을 위한 집단 상담 등을 진행하는 기관이 위클래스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위센터입니다. 시도, 시군구 교육지원청에 설치된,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시도에 없죠. 교육지원청은 시군구에 있잖아요. 시군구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도 및 거기를 지워주세요. 죄송합니다. 시도 및 그 자리 지워주세요. 자, 시군구 교육지원청에 설치된 위센터는 학교 안에서 해결되지 않는 근본적인 어려움을 해결하고 지역사회 내 유관기관과의 연계를 통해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자, 개인 또는 집단 대상의 상담 서비스와 특별교육이나 학업 중단 예방 등 다양한 맞춤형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필요에 따라서 임상심리사에 의한 심리검사, 해석과 사회복지사에 의한 지역사회 연계 지원 등 개별 학생들에게 적합한 전문화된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기관이 되겠습니다. 자, 위센터 별표, 위센터는 시험에 출제될 수 있습니다. 위스쿨입니다. 자, 위스쿨은 고위기 학생들을 대상으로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잃어버린 꿈과 재능을 키워나가는 기숙형 장기 위탁 교육기관을 위스쿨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학년, 학급이 구분되지 않은 통합교육 과정으로 운영되고 있고요. 교과 교육 이외에 상담활동이나 심성교육이나 진로직업교육, 사회적응력 프로그램 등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위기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다는 것이 특징이라는 거, 그 자리 형광펜 밑줄 쳐주시고 기숙형 장기 위탁 교육기관 그 자리 밑줄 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가정형 위센터 들어갑니다. 가정적 돌봄, 이게 나와야 돼요. 그래야 가정형이 됩니다. 가정적 돌봄, 그 자리 밑줄. 가정적 돌봄과 대양교육이 필요한 학생들이 이용하는 돌봄, 상담, 교육이 어우러진 특화형 기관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따뜻하고 안정적인 주거 환경, 돌봄을 토대로 학생 개개인의 성격, 진로, 적성을 고려한 교과 운영, 가족 내 갈등을 개선할 수 있는 가족 개입 프로그램 등 건강한 자아상을 확립하고 사회 적응력을 촉진시킬 수 있는 통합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는 게 가정형 위센터가 되겠습니다. 가정형 위센터는 가정적 돌봄, 그 다음에 거기 나온 대로 대안교육이 필요한 학생들이 이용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 자리 밑줄 쳐주세요. 자, 여기까지 1절이 마무리되었습니다. 1절에서 뭐 중요한 포인트는 기출문제 확인학습 2개 하고 실력 따지기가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2절 보겠습니다. 최신 기출 내용이 있는데요. 1번의 자동적 사고와 중간 신념 옆에다가 써주세요. 자, 이것은 아론백의 인지치료에 나오는 것이죠. 인지정서 상담에 있는 인지치료에 있는 것인데요. 아론백이 이야기한 개념입니다. 자동적 사고, 그 다음에 중간신념, 그 다음에 핵심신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자동적 사고는 automatic thinking이라고 해서 거기 나온 대로 주어진 상황에서 자동적으로 스쳐가는 생각이에요. 자동적 사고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주 인식하지는 못하지만 아주 찰나적으로 이루어지니까요. 찰나적으로 일어나며 통제하기 어렵고 논리적인 사고에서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분명하게 표현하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자동적 사고를 찾는 방법은 감정의 변화를 인식하고 자동적 사고와 감정, 사고의 연계성에 대한 심리교육이나 생각을 기록하는 것, 어떤 일이 있을 때 그것이 떠올랐던, 찰나적으로 떠올랐던 그런 것들을 기록해 보는 것도 좋고요. 이런 것을 이제 사고 기록지라고 하죠. 그 다음에 심상 떠올리기, 역할극 하기 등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그때의 자동적 사고를 찾을 수 있는 방법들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시험은 뭐 중간 신념, 이게 이제 출제가 됐었어요. 그래서 제가 밑줄을 거기 쳤는데, 우리가 이제 중간 신념은 핵심 신념하고 자동적 사고를 매개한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핵심 신념이 있고, 자, 자동적 사고가 있는데, 이 두 가지를 연결하는 이 중간에 중간 신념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중간 신념이 있다. 그래서 핵심 신념과 자동적 사고를 매개하는 게 중간 신념이다. 이 중간 신념은 조건문의 형태입니다. 조건문의 형태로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뭐뭐 하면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내용을 보시죠. 밑줄 친 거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중간 신념은 핵심 신념보다 더 변화하기 쉽고 특정 상황에서 경험하는 자동적 사고와 핵심 신념을 매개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변화하기 쉬운 게 뭐라겠죠? 그렇습니다. 중간 신념이 더 변화하기 쉬워요. 핵심 신념은 핵심 믿음 체계라고 해서 잘 바뀌지 않는 생각들이에요. 그래서 변화의 용이성을 보면은 중간 신념하고 핵심 신념 중에서 중간 신념이 더 변화하기 쉽다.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뭐 이런 것들을 좀 잘 알아놓으실 필요가 있어요. 여기는 핵심 믿음 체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변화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핵심 신념은 밑에 실력 따지기로 넣어드렸습니다. 중간 신념은 엄격한 태도, 자기만의 규칙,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에 대한 가정의 형태를 띱니다. 가정, 동그라미, 조건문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가로, 내가 완벽하지 않는다면 나는 실패자야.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지 않는 것은 내가 못났다는 증거야. 이런 것들이 이제 조건문의 형태고 이런 것들이 중간 신념에 해당한다라고 합니다. 핵심 신념은 거기 보면 첫째 줄 마지막에 절대적으로 옳다고 믿으며 변화가 불가능하다고 여기는 겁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바로 이제 핵심 신념들이 쓰는 단어들이에요. 절대적 동그라미, 불가능 동그라미, 이런 것들이 이제 핵심 신념의 요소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 비합리적 신념에서 절대적 사고, 당위적 사고 이런 것들을 배운 적이 있어요. 그러한 내용들을 담고 있는 것들이 바로 이제 핵심 믿음 체계, 핵심 신념이 되겠죠. 그런 것들이 상당히 사람의 정서와 행동을 힘들게 만들겠습니다. 개인은 스키마, 인지도식을 통해서 자신의 경험을 분류하고 해석하게 되는데요. 핵심 신념은 개인이 절대적으로 옳다고 믿으며 변화가 불가능하다고 여기는 겁니다. 아동기 초기에 많이 형성된다라고 하는데요. 부모와의 애착 유형과 부모의 가치관, 또래 경험, 외상 경험, 성장 과정에서의 성공과 실패의 경험들이 핵심 신념 형성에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이장호 교수가 쓴 그 책에 보면 심리적인 어떤 갈등의 그 과정이 있거든요. 부정적인 생활 환경에 핵심 역기능적 인지도식이 서로 관련이 있어요. 어린 시절에. 그래서 이제 핵심 믿음체가 형성이 되고 인지적 오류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동적 사고가 나타난다. 이런 식의 이제 이 그림이 있는데 그 그림을 생각해 보면 핵심 믿음 체계가 바로 어떤 인지적 오류를 낳게 하는 어떤 근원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부모와의 애착 유형이나 부모의 가치관이나 또래 경험이나 외상 경험이나 성장 과정에서 성공과 실패 경험들이 이 핵심 신념의 형성 영향 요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개인은 핵심 신념을 지지하는 사건들에 대해서만 선택적 주의 밑줄입니다. 왜요? 거기에 꽂혔으니까 선택적 주의를 하는 경향이 있고요. 반대되는 정보는 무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핵심 신념이라고 하는 것은 핵심 믿음 체계로 이미 딱 굳건하게 굳어져 버린 거라서 여기에 해당되는 것은 받아들이고 그렇지 않은 것은 무시해버리는 이러한 것들이 핵심 신념과 연관성이 있겠습니다.